이럴 때 진짜 귀신같이 Defiler가 나와야 되는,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문제 처음 나온 거는 라이노라는 거. 중보병 근접전.
자, 근데 중보병 들어와서 영덕 대게.
언제
자, 모랄빵 나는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팀 바로 라이노에 탑, 탑승해주고요.
네.
Probe로 돌려서 와 역시 좋다 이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네가 이걸 한 게 문제였어.
그런 용산에 가지 말았어야 했어. 자, 맵은 현자의 모험에서 스낵파워님의 스페이스마린, 양만추님의 카오스입니다. 어, 공교롭게도 라이벌 대결인데 양만추님이 그 배지와 배너가 항상 저 무슨 만화 캐릭터던데 뭔지 모르겠네요.
예? 배치가요? 누구 거?
양만추님 배, 배지 배너가 무슨
어, 일단 저는 이런 거에 내성이 없어서 로빈님이 잘 아는데 모른 척하는 거죠 지금.
저, 저 전혀 몰라요. 자고로
<laughs> 아, 아, 예.
미녀는 쓰리디로. 근데 아 참고로 그 그로명님께 좀 팁을 드리자면, 뭐 이미 아시겠지만 팁을 드리자면 카오스의 중계 화면에서 빨리 벗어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하.
예. 카오스는
이미 배너 준비됐다. 늦었다. 아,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 구산동 사는 이서방님 알고 같은 동치에 산다는 게 자랑스럽군요.
<laughs>
같은 동치에 김해에 워해머 하는 사람이 있어? 이 시골까지 마구니가 뻗쳤구만.
오리동 없어요?
탈출합시다.
오리동? 오리동 없습니까?
오리동, 오리동 너 때문에 다 도망가. 아, 볼 때. 자, 어쨌든 시작부터 지금 스카웃 러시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지금 끔찍한 카오스 배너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바로 내립니다, 스카웃. 여기서 이런 걸 워해머 세계에 이딴 배너를 하면서 어, 내려버리고 있거든요.
<laughs> 어디 추잡한!
우리 어? 우리 애니 캐릭터 짱을 하면서 지금 칼질하고 있죠?
네. 하지만 바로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팀 등장을 해서 공교롭게도 라이벌 매치인데 카오스 스페이스마린과 스페이스마린 일단 맵 자체가 현재의 모험이라서 사실 이 맵은 방어만 잘하더라도 기본 평타는 친다.
열받았습니다. 네.
아, 돈적으로.
네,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스페이스 마린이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맵이긴 합니다.
네. 일단 orbital relay도 있고 어, 후반에 가면
네, 그렇죠. 원래 사실 붙으면 수류탄이랑 모랄 싸움 때문에 스페이스 마린이 카오스와 대결은 좀 유리한 편이긴 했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포스 커맨더랑 카오스 워리어 차이도 있고, 아, 아 카오스 로드 차이도 있고, 카오스 워리어인데 이게 판타지 물이 제가 아직 덜 받아가지고 카오스 마린인데 카오스 워리어라고 부르고 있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뭐 아바돈보다 아카운이 낫기 때문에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 있고요.
그
자, 그러면서 스카웃이랑 cultist.
네. 조법 싸움 하고 있죠?
네.
사실 싸움 중에서 제일 재밌는 싸움 조법 싸움이라고. 하지만 이 게임을 끝내라고 동네 일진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팀 등장했습니다.
버스마가 역시 barrack이 아무래도 땡겨짓기로 나오다 보니까 좀 빨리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도 강하게 압박 주고 있네요. 왜냐면 스카웃도 맷집이 그래도 기초 유닛 중에서는 튼튼한 편이기 때문에 기초 유닛 중에선 이동 중 사격을 좀 피해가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카오마린 팀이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적진을 와서 괴롭혀주는 거는 깃발 견제 랑 이제 뭘 가느냐, 어떤 트리를 가느냐, 요거 외에는 이제 크게 없어 보이거든요.
자, 하다가
시간을 끌면서 예.
아 거기에 Heretic 테라가 있죠. Heretic을 이제 타면 피가 없는 상황이 많아가지고 Heretic 하나 죽으면 카오스는 tier가 밀릴 수밖에 없어서.
cultist를 아, 아 예.
근데 여기서 근데 스카웃이 살아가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
Heretic이
Scouts awaiting orders.
이제 카오스 로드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렇죠?
Heretic 자체가 건물을 지을 때 자신의 체력을 소모해가지고
아 잠시만, 밑에 또 Force Commander가 Heretic 다 죽였어요.
아 이거 초반부터 지금 스냅파님이 잘 끌고 들어가는데요?
아 Cultist가 죽었네요. Cultist 사망시켰고 권총질로.
네.
카오스 이러면 build가 멈추죠. 카오스의 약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일꾼이 죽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근데 일꾼을 피를 땡겨가지고 tier를 좀 뭐랄까 tier를 좀 땡겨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 카오스는 힘들어진다.
네.
근데 아직 두 마리 다시 살아있고 뭐.
일꾼의 체력을 좀 소모시켜가지고 건물을 빨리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스마가 재미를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스카우트 죽은 것보다는 일꾼 죽은 게 더 커서 build 땡겨야 되는 카오스 입장상. 그리고 스카웃도 원거리 능력이 강하다 보니까 Cultist에 비해서 괴롭혀주기가 좋죠.
네. 자, cultist.
아 그러면서 카오스 로드 간지나는 목소리, 목소리 간지나죠 항상. 자, 로, 로빈님은 주종족이 뭔가요?
저는 임페리얼 가드입니다.
아 임페리얼 가드.
던오브 원 때는. 네.
바브비드 슈퍼보드 드립 치는 이유가 있었구만 맨날. 어쨌든 지금 어 지금 Cultist 전멸했습니다.
아, 여기서 지금 스카웃만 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득 보기 힘들거든요.
중앙에서. 네.
근데 너무 이득을 잘 봤죠. 거기다가 지금 이제서야 스페이스마린 뒤늦게 합류하는데 이득 볼 대로 보고 스페이스마린이 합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마린 와서 이게 또 엄폐 지역이다 보니까 사격지에서 밀릴 수밖에 없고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이 모랄빵도 좀 빨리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완전 엄폐 잘 끼고 들어가고 있죠?
수류탄 맞으면. 스마가 강한 이유는 수류탄이 진짜 개사기거든요. stun 거는 수류탄. 이거 초반에 업그레이드해서 이득을 보기 너무 좋은 구조다 보니까 나중에 만약에 삼탱마 build일지 모르겠는데 한번 스마 build를 한번 보면 아니 tier up은 안 한 상황인데 armory 이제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Armory 올라가고 수류탄 업글 되고 뭐 하면 카오스가 지금 이 tier를 가게 되더라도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은 Defiler 나오고 뭐 펠털러 나오고 한다 하더라도.
네.
자 일단 여기서 근데 물량 싸움으로 밀어붙이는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스카웃 노려봤는데 스카웃 또 살아가고 오히려 카텍만 많이 위험하고 있고요.
네. 지금 Force Commander가 옆에서 권총으로 bolt pistol로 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좀 압박이 클 겁니다.
위험한 상황이고. 그리고 현자 같은 경우에는 좀 견제하다가 빠져가지고 여기 참호에서 엄폐 보너스 받으면서 싸우면 숫자가 적어도 좀 버틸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영리하게 잘 활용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참호 들어오기 전에 데미지 주고 빠지는 거죠. 카텍마도 참호에 숨었지만은 자 서로 이제 볼터지 시작됐습니다. 볼터지 시작됐고.
근데 아래쪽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엄폐 보너스 못 받고 있거든요. 지금 카오스 로드도 그렇고.
네. 그렇죠. 근데 어 여기서 스카웃 전멸.
어, 어, 스카웃!
아 스카웃가 전멸됐습니다.
네.
자, 일단은
훌륭한 정수민님 forty K 후속작 소식 없냐고 물어보는데요. 로빈님이 알 거예요. 모든 건.
어, 네.
사만은 로빈한테 물어보세요. 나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사만 주민센터는 저쪽이야. 창고가 저쪽이야.
민족명절
아, 제가
그렇죠? 로빈님?
설에는 역시 큐알해주세요.
아까 알고 있는 루머로는 꽤나 큰 음, 규모의 제작사 쪽에서 forty K rts를 만들고 있다.
네.
던오브워 시리즈의 후속작은 아니지만 어, 만들고 있다라는 루머까지는 있습니다.
네.
챕터 마스터 발락이 좀 했던 건데, 그리고 forty K 같은 경우는 지금 스페이스마린 투가 지금 대기 중이죠.
아하. 네. 그리고 또 다른 질문.
그 외에는 예, 어둠만이 가득합니다.
이영육님. Defiler 요즘도 쓰레기인가요? 제가 볼 때 Defiler는 고수용이라서 중보병이랑 욕을 해도 잘 쓴 사람들은 정말 잘 쓴 유닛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Defiler 같은 경우에서는 아 그거죠. 이, 이 워해머 최고의 중보병이다.
네. 그 다재다능한 대신에 장갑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서 그 장갑을 커버할 수 있는 컨트롤을 해낸다면 충분히 괜찮은 유닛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스마가 무서운 게 Inquisition 자원이 백십이거든요. 카오스가 백사고 스마가 백십에 발전기 자원도 더 땡겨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스냅파워님이 지금 요충지도 두 개 먹어서 빅토리 포인트 올라간 상황이라서 카오스에게 좀 더 많이 불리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게임이.
거기다가 armory에서 업그레이드까지 통했기 때문에 포스 커맨더가 지금 파워 소드와 그 플라즈마 피스톨 요게 되게 아프거든요. 보병한테, 중보병한테.
그러면서 어 근데 여기서 오히려 또 스냅파워님 여기서 cultist 잡으려는 움직임? 스마가 체력업도 돼가지고 지금 체력도 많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 어깨에다가 해골 모양이 반짝반짝거리는데 체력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된 상황이죠.
카텍마가 숫자도 많고. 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스마 자신 쪽에 있는 참호로 들어가서 엄폐 보너스 받는 상황. 하지만 계속 밀리네요.
네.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러시가 좀 매섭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좀 어떻게든 깨부시려면 카오스 로드가 들어와서 근접으로 깽판을 좀 쳐줘야 되는데
어? 카오스 로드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포스트 커맨더 플라즈마 견제 때문에 피 보이시죠?
벌써 네.
카오스 워리어 지금 아, 카오스 로드.
네, 벌써부터 지금 거의 걸레 조각이에요.
네. 이거 사실 저요. 플라즈마 빨로 영웅의 플라즈마 피스톨질로 다 죽일 수 있거든요. 카텍마 세 대 맞으면 거의 죽을 거라. 아, 힘드네요.
네.
카오스가 계속 미는 것 같아 보이지만 물량은 많아 보이지만 밀리는 상황.
네.
그러면서 카오스 이제서야 플라즈마 발전기에 armory 올라가서 플라즈마 피스톨 업글 되고 있고요. 파워소드랑 카오스 워리어가 근데 그 카오스 로드가 좀 계속 느리네요. 스마도 두 번째 택마 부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다음 테크가 뭔지 궁금한데 일단 stronghold에서 tier는 많이 올라가지 않고 있는 기본 힘싸움 위주로 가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네. 일단 힘싸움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일단 tier는 지금 동일한 선상에서 하고 있는데 일단 서로의 지금 이 병력들에게 얼마나 투자를 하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카오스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heavy bolter 하복들이 나오기 시작하고요.
어. 아, 그러네요. 하복팀이 되고 있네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조중사님이라고 시청자분 던오브워 쓰리도 중계해달라는데 미스터 로비님 생각 있으십니까?
그거는 옵저버가 없어서 친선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옵저버가 없어요?
어, 리플레이, 그러니까 던오브 쓰리 문제는 만약에 우리가 만수르가 와서 우리는 할 생각이 없지 뭐 만수르가 와서 던오브 쓰리 데뷔를 해줘 하는데 리플레이 중계밖에 할 수가 없는 게임입니다.
네.
근데 라이브 중계가 사실상 불가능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중앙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 바로 cultist로 내려주고요.
어, 네. 러쉬 거리 가까우면 제일 유리한 종족은 뭔가요? 어, 상황, 종족 상성마다 달라가지고 말씀을 드리기 어렵네요.
네, 상성마다 좀 다르고 그 맵의 세, 지형 따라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시스터즈 배틀 같은 경우에서는 좀 골목진 곳에서 세라핌으로 이용한 견제 플레이 이런 게 강하기도 하고,
네. 네. 아, 그러면서 잠시만 택마 지금 카택마의 낮은 리더십을 이용한 화염방사기 러쉬 체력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모랄 먼저 견제 들어가는데 카오스 수류탄 들어가고 뒤쪽에서는 Assault Marine 팀 강화하고,
어, 그리고 수류탄 네. 그리고 포컴 지금 썬더해머 업그레이드 됐죠?
네,
아, 이러면 오히려 수마가 밀어붙이겠는데요? 카택마 모랄빵 났고 어, 설마 나, 들어오자마자 난리 났습니다 지금. 어, 설마 네 마리 들어오자마자 이처럼 어디 쪽에 있는 카오스?
그래서 수류탄 던져주면서 지금 모랄 수치 막 뚝뚝 떨어지고 있고,
네, 남쪽에 있는 카택마가 위험하거든요 지금. 남쪽에 있는 카택마 어, 스파이어 챔피언 붙었지만 계속 충원돼도 힘들죠.
이럴 때
아, 그러면서 리스닝 포인트 정찰기지 이제 차보 쪽에 들어가서 점사 화염방사기 불 지르면 정찰기지가 금방 날아가게 됩니다.
와이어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스페이스 마린을 연구하고
이럴 때 진짜 귀신같이 Defiler가 나와야 되는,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문제 처음 나온 거는 라이노라는 거.
네, Defiler가
어설마가 있어가지고 웨폰만 먹을 되면 또 힘들 것 같아요.
네, Defiler가 대보병 상대로 좋은데 아마 이게 하복팀 운영하기 좀 편하게 하려고 Rhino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Assault Marine 팀이 나와서
이게 요새 좀 정석 빌드라고 하더라고요. 이십 년대 게임의 최근 전, 정석 빌드. 어, 이 택마에다가 이 카택마에다가 라이노 태우는 빌드라고 하는데 뭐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Defiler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네,
아, 말 하자마자 지금 Defiler 나오네요.
네, Defiler 찍었습니다.
네.
이게 원거리 중심의 저 스페이스마린 팀을 계속 야포로 넉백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모랄 수도 그렇고 보병, 보병 싸움 수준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스페이스 마린이.
네. 보병 업그레이드 충실히 잘 돼 있고 해서 그러면서 정찰기지 업글 다 하고 있고 스페이스 마린도 지금 나오는 걸 랜드 스피더 템페스트입니다. Defiler 저격 나오네요. Defiler 저격으로 랜드 스피더 템페스트 나오고 있는 상황.
자, Defiler 등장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스네파워님이 빅토리 포인트 카운트다운 시작했고요.
네. 네. 스페이스 마린 지금 돈이 넘쳐나고 있어가지고 카오스 비에스 지금 수입이 한 일 점 오 배 됩니다. 확실히. 그러면서 차량 업그레이드하고 랜드 스피더 템페스트 드디어 나왔습니다. 미사일 업그레이드에서 대차량 준비하면 분쇄 미사일 준비하면 뭐 난리 나죠. 아, 분쇄 미사일이 대, 대대형이었나? 아, 대대형이란다. 차량이었나? 아, 자꾸 햄타로식 용어가 입에 붙네요. 어, 이해해 주십시오.
대기갑, 대기갑.
던오브 원을 안 한지 너무 오래됐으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위쪽에다가 지금 아, 열병한 플라즈마 발전기, 대형 발전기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라인도 봤어요. 이러면 서비스 죽을 것 같고.
네.
어, 그래 이건 저지가 되네요. 그러니까 하복팀 데미지가 세가지고 헤비 볼터.
음흠. 스마 일꾼 두 마리 좀 아쉽게 됐고, 어 지금 나왔습니다. 중보병, 중보병 대 랜드스피드 템페스트.
중보병. 근데 혼자 있으면은 자, 얻어맞다가 끝나요. 이거 아, 아 예.
아, 얻어맞죠 지금? 미사일이 지금 들어가면 defiler 그 빗나가서 다행이지.
네. 라이노가 살짝 어그로 끌어주고요.
어, 이거 네. 아, 라이노도 위험합니다. 라이노 추격전 들어가고 있어요. 헬탈론 나왔고.
자, 근데 아 헬탈론 나왔습니다. 헬탈론은 이건 싸울만 하거든요.
아, 여기서 헬탈론이 강하긴 하죠. 하지만 문제는 아래에서 택마 지원이 들어가서 멜타밤 하나만 들어가면 헬탈론도 위험합니다.
자, 헬탈론 미사일로 좀 피하는 거 보세요. 아, 이 조종사가 어, <laughs> 매버릭이에요, 매버릭.
네. 매버리 슬슬 저기 동화되는 상태죠. 사, 설정상 이제 저기 동화되면 무슨 유닛이 됩니까? 뭐 된다고 하던데. 로빈님이 잘 알잖아.
어떤 거요?
헬탈론이 뭐 진화할 수 있다면서.
헬탈론이 진화를 해요?
어.
전혀 처음 들어보는 얘긴데?
몰라, 설정 잘하는 분들이 알아. 그런 이야기라는. 어쨌든 간에 어, 썰마랑 템페스트가 지금 부셨고, 템페스트가 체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헬탈론이랑 사실 일 대일 때문에 좀 힘든 상황이 나오는데.
디피에스는 좀 좋거든요, 헬탈론이.
네. 그렇죠. 헬탈론이 사실 소울스토마 스카웃의 희망 중 하나예요. 근데 문제는 자원이 너무 차이가 난다. 스마가 지금 돈이 넘쳐나는 상황이라 여기 스마도 라이노 나오고 있거든요. 마사기스 들어가면 스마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 이거 돈 쪽에서 스페이스마린이 워낙 압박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전투를 반드시 이겨야 돼요, 이거.
어 근데 여기 포스 커맨더? 포스 커맨더 체력이 좀 딸리는데요? 어 그럼 미사일 업글? 헬탈론?
헬탈론 이거 너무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예, 빠져야죠?
이제 서로 라이노 컨트롤 대전. 아, 고수 대결 확실히 간만에 보니까 눈정화된다.
예, 확실히 두 분 다 잘하신다.
네. 허허. 자, 그러면서 스냅파워 깃발 내리고 있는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의 양만추님. 헬탈론도 두 대 갖춰주고 라이노 내려가지고 지금 컨셉 들어가죠. 아, 이러면 잠시만. 중보병 근접전.
자, 근데 중보병 들어와서 영덕 대게. 자, 모랄빵 나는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바로 라이노에 탑, 탑승해주고요.
네. 그 사이에 공중에 지금 삼 대 싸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랜드스피더. 어, 랜드스피더 헬탈론 뛰겠는데요 지금?
아, 이거 헬탈론 아무리 매버릭이라지만 이거 못 버텨요.
매버리도 가만히 서 있으면 못, 못 버티죠.
예.
라이노 터지면 끝날 것 같은데요. 어, 라이노! 라이노!
아, 그냥 하차감.
라이노 터졌네요. 아, 됐습니다. 오히려 스마가 이제 라이노로 추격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러면 영덕대게 얻어 맞을 수밖에 없죠?
다시 중보병 노려주는 상황. 네, 중보병 노려주고 있고 스컬 프로브 와서 이제 체력까지 회복합니다.
아, 영덕대게
지금 스컬 프로브.
더 맛있어졌습니다.
채플린도 나왔어요 지금. 채플린도 지금 후속 부대로 합류할 예정이고, 소서러랑 채플린이라서 이게 아 이게 채플린 파워가 너무 세가지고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카오스 상대로 또 스페이스 마린이 워낙에 위력적이라.
템페스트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자, 로빈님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지금 카오스가 너무 불리한 것 같거든요.
네, 카오스가 지금 너무 일방적으로 불리해요.
제가 볼 때.
일단 자원 싸움부터 해가지고 보병 싸움도 그렇고, 이게 자원 싸움에 밀렸으면은 적어도 헬탈론이 전면전 승부보다는 자원 테러를 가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거기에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스마를, 그러니까 스펙상 스마한테 카스마가 밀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Defiler 지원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그러니까 전력 자원도 사실 스마처럼 온전하게 랜드 스피더 공중병력에 투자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것도 좀 분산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어쨌든 그러면서 스페이스마린 이제 또 차량 기갑 제한 증가하면서 Librarian 건물까지 올라가고 있네요. Sacred Artifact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뒤쪽에다가 예, 오비탈 릴레이까지 올라갔고 삼 tier는 스페이스마린 이미 탔고 카오스 마찬가지로 삼 tier는 탔습니다만
신형 체제 갖추기 같은데요? 간만에? 네. 오비탈 릴레이도 근데 올라갔네요. 네.
이게 괴수가
야, Predator 나오고 있는데 차량 인구 제한 걸리면서 아, Predator Annihilator.
예, 괴수가 나오더라도 괴수 전담발이 또 있으니까 스페이스마린 팀한테는.
스마가 차량전으로 이제 압도할 것 같습니다. Defiler 대 Predator 대결로 가면. 네. 그렇죠. 헬탈론이 다시 나오는데 이제 Predator까지 있으니까 차량전은 아예 승산이 없을 것 같은데.
예. 이 승부수 자체를 보병전에서 어떻게든 이겨서 끝냈어야 됐어요.
그래서
지금 기갑전까지 가니까 tier가 타면 탈수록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카오스가.
근데 아직도 네. 네. 그러니까 결국 상성 차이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왜 이십 년 지나도록 밸런스 패치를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유기된 게임이죠. 사실 토타로 하면서 씨가 삼타로 유기하면서 미래의 전문가로 알려져 있지만, 미래하는 거에 전문가로 알려져 있지만 원조 미래 맛집은 렐릭이거든요. 업데이트 안 하기로 유명한 게 렐릭 아니겠습니까 또. 로빈님이 렐릭 게임 잘 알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만 알고 싶은데.
그만 알고 싶어요?
네.
아니 그러면서 컴퍼니 하고 있더만 며칠 전에.
재밌더라.
재밌더라?
<laughs> 재, 재밌더라.
영원히 렐릭의 노예가 될 것 같습니다. 미스터 로빈.
렐릭이 이미 렐릭에 빠져서 저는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헤어날 수 없어요?
아, 그리고 포제스트 마린 나왔네요.
정말 안...
이거 뭐, 지금 뭐 보병은 어떻게든 이길 수가 있는데 기갑전에서 포제스트 마린까지 나오면 사실 보병전은 무조건 이기거든요.
네?
지금 당장에서는.
아, 그렇죠. 아, 그리고 저는 지금 Predator 움직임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던오브워 원이 마음에 드는 게 이거예요. 차량 움직임이 시원시원해.
예, 투는 조금 약간 너무 무겁죠?
네. 그렇죠. 투는 너무 둔해가지고 이게 자동차인지 똥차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라서 약간 스타트 시즈 탱크보다 답답한 게 던오브워 투의 전차들이잖아요.
사실 사실 정말 무빙이 좋은 건 쓰리가 좋은데 그런 건 아무 짝에도 중요하지가 않아 버려, 저 버렸죠?
아, 그렇죠, 그렇죠.
에헴.
아, 그러면서 잠깐 게임 소리 좀 낮춰야 됩니다. 잠시만요. 게임 소리 좀 낮추겠습니다. 상황이.
전체 볼륨이 좀 큰 것 같아서 로빈님 목소리 좀 큰 것 같아서 로빈님의 훌륭한 애드립을 좀 더 잘 들리게 하기 위해서 내가 게임 소리 낮추겠습니다.
네.
로빈님 오늘 드립 전문 집중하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네, 오늘 중계보다는 드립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아, 드레드노트가 우리 영덕대게 지금, 예, 뚜따라고 왔네요, 뚜따.
어? 영덕대기 대 드레드노트?
이거, 이거 시크킬 나오겠는데요? 시크킬 나오겠는데요?
아, 스킬 안 나옵니다.
아, 이 방송을 이래 안 도와주네.
방송 사실 근데 나와도 감흥이 없잖아요, 우리.
예. 너무 많이 봐가지고.
카오스 근데 지금 문제는 머신시티에서 나오고는 있는데 프레데터 그냥 부셔지네요, 이거. 답이 없는데요? 카오스 선수 답이 없어요.
예, 사실 나오더라도, 예, 기지 파괴시켜주고, 이렇게 경기가, 예, 끝나게 되었습니다.
아, 결국 이렇게 패배를 하게 됐네요. 아, 스냅파워님 너무 고수가 됐다.
예.